안녕하세요. 한국수공예 문화협회입니다. 오늘은 라이노 캐드를 활용해서 사각파베 펜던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stone과 차집합용 파베 모델링, 그리고 발을 다섯 개씩 일렬로 나열해서 배치해 줄 거예요. 중복된 surface들은 지워주면서 mirror와 복사, 회전을 반복해 영상처럼 네모나게 만들어주면 돼요. 위치가 틀어져 삭제했던 모서리 쪽 발도 배치해줄게요. 발과 stone의 배치가 끝났다면 안쪽과 바깥쪽에 사이즈에 맞는 네모를 그려준 뒤 viewport를 바꿔서 돌출을 진행해줄게요. 이어서 차집합도 진행해볼까요? 무사히 차집합이 되었네요. 이후 날카로운 모서리 부분은 가장자리 fillet 기능으로 부드럽게 만들어준 뒤 렌더링 설정을 해주면 마무리가 됩니다. 누구나 할 수 있는 라이노캐드, 한국수공예 문화협회에서 함께해요.